오늘 또 아주 눈을 끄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문장 하나 읽어볼게요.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여러 의혹을 수사하는 특별검사팀이 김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가운데 헌정사 최초로 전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 상태에 놓이게 될지 관심이 쏠린다. 이 문장인데요. 김건희 여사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헌정사 최초가 참 많은데, 헌정사 최초로 대통령 당선자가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고 단 하루도 청와대에서 근무할 수 없다고 하면서 일방적으로 국민에게 의견을 묻지도 않고 용산으로 대통령 집무실을 옮겼습니다. 헌정사 최초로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아서 그런 것인지, 헌정사 최초로 가장 짧은 임기를 기록한 대통령이 되었고, 대통령 부인도 지금 구속될 위기에 있습니다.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으로 자본시장법 위반한 혐의가 하나 있고, 구체적으로는 김영선 전 의원인데 공천 개입 의혹이 있고, 그로 인한 정치자금법 위반 의혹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 이제 인사청탁 등과 관련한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상의 혐의가 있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대통령 영부인이었던 분이 구속영장 청구로 인해서 실제 구속이 될지를 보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대통령이 구속된다는 것, 대통령 부인까지 구속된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사실은 매우 불행한 상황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공적 인물이 수사를 받는 경우가 있고 공적 인물이 처벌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도 공적 인물이죠. 가장 중요한 공적 인물입니다. 사실상 그 대통령에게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사람이 대통령 영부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흔히들 공적 인물에 대한 수사, 공적 인물을 처벌할 때 어떤 분들은 일벌백계 해야 한다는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벌백계라는 말은 저는 잘못된 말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일벌백계라는 말 속에서는 한 사람이 도구화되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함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가진 행동만큼만 처벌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사회가 더욱더 균형 잡히고 우리 사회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그에 맞게, 자신의 한 행위에 맞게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 수사도 받지 아니하고 처벌도 받지 아니한 것처럼 그 행동에 맞게 구속 여부가 판단되기를 바랍니다.